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교수를 역임했습니다. 김진표 국회의장이 저출산 위기 이민청 설립해 이민 더 받으려 한다, 이렇게 발언을 했습니다. 네, 연합뉴스에서 전하고 있고요. 김진표 의장 저출산 위기 이민청 설립해 이민 더 받으려 한다. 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겁니다. 외국인 지원 단체 글로벌 엘림재단 오찬서 이민정책을 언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상황이 대한민국이 이 저출산 위기가 이제 해결할 수 없을 지경이 돼버렸습니다. 그래서 이 정치꾼들이 그동안 직접 지원을 해야 되는데 간접 지원한다, 뭐 연구비 쓴다, 뭐 이런 식으로 신용만 내다가 결국에는 이제 대한민국의 2030 여성 96%가 결혼과 출산은 필수가 아니다, 이렇게 발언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더 이상 이게 뭐 반전이 일어날 수 있는 길이 없어요. 이제는 계속해서 이게 심화되고 지방 소멸이 이제는 결국에는 국가 소멸로 이어질 수밖에 없는 정황이 되는 것입니다. 심각한 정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한국이 앞으로는 미국, 캐나다, 호주, 뉴질랜드처럼 완전 이민 국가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우리 국민들은 대비를 하고 있어야 돼요. 네, 대비를 하고 있어야 됩니다. 일단은 우리 국민들이 할 수 있는 일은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해라 라고 외쳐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외국인 투표권 폐지하라고 외치니까 저한테 아주 뭐 보수 꼴통이다 막 이렇게 욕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일본이 외국인 투표권이 없어요. 네, 일본에도 외국인 투표권 막 추진하다가 일본의 이 자민당이 극구 반대해가지고 안 됐고, 미국도 민주당이 추진하다가 공화당이 위헌 소송을 걸어가지고 위헌 판결이 나면서 안 됐습니다. 왜냐하면은 투표는 고유한 그 나라 국민이 하는 거지 외국인이 하는 게 아니에요. 네, 그래서 심지어는 국힘당이라는 것이 얼마나 정말 모순 정당이냐면은 자기들이 전당대회 할 때 당원만 투표하게 만들어요. 당원. 그런데 외국인 투표권을 인정하고 있잖아요. 지금. 웃기는 사람들 아닙니까? 자기들이 국민 세금이 당으로 막 들어가고 있는데 당원만 투표한다. 당대표 뽑는데. 응? 왜 남의 당대표 뽑는데 다른 사람들이 들어오냐. 아니, 국민 세금을 받지 말고 그러든지. 그런데 또 지금 상황이 외국인 투표권에 대해서는 그런 얘기는 안 해요. 외국인 투표권. 우리나라에서 외국인들 투표하는 게 말이 됩니까? 그래서 제가 일단은 외국인 투표권을 폐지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분명히 드립니다. 이거를 이제 외국인 투표권을 더 줘야 된다라고 계속 얘기하는데 사람들이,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왜냐하면은 우크라이나 러시아 보세요. 결국에는 우크라이나에서 주민들이 투표를 해가지고 우리는 러시아를 따르겠다 해가지고 크림반도가 병합됩니다. 한국도 나중에는 지방 소멸 일어나가지고 지방에 사람이 없어요. 외국인들이 우리는 중국을 따르겠다. 중국으로 편입해버리는 거예요. 그냥 주민투표에서. 우리 북한으로, 우린 일본으로, 우린 미국으로 어떻게 할 겁니까? 사람도 없는데. 나중에는 한국은 강남만 남는 거예요. 강남. 강남공화국이 되는 겁니다. 강남공화국. 서울도 뭐 계속 소멸이 되다가 나중에 강남공화국 해가지고 완전히 싱가포르처럼 도시국가가 되는 거예요. 도시국가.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 그 다음에는 빨리 직접 지원을 해라. 직접 지원을 해가지고 저출산 문제를 해결하는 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출산율이 반등이 안 돼요. 반등이. 반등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 아이들이 태어나도 성인이 되려면 18년이 걸려요. 18년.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외국인들이 들어오되 사회 통합이 돼야 됩니다. 그럼 사회 통합이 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첫 번째는 한국어 교육을 아주 강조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법무부에다가 외국인 계절 근로자 한국어 능력 없이 와가지고 한국말도 못하고 소통이 안 되니까 자꾸 성범죄부터 시작해가지고 폭행, 뭐 폭력, 각종 사건 터지지 않느냐, 한국어 능력을 조건에 넣어라 라고 하니까 법무부 직원이 하는 소리가 그러면은 시기를 놓친다는 거예요. 시기를. 계절 환경, 계절 근로자이기 때문에 시기를 놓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얘기를 해도 이 사람이 나중에는 저한테 악성 민원인으로 분류해서 앞으로 민원을 못 넣게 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길래 정말 이 대한민국 애국자들은 악성 민원인이 될 수밖에 없는 현실이구나. 가슴이 아팠습니다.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 이런 상황으로 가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국민들은 사회 통합을 위해서 한국어 교육과 더불어서 한국 역사 교육 이거를 강조해서 국적을 받을 때 또 비자 장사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대사관, 영사관 그리고 법무부 직원들이 이런 거를 철저하게 감시하지 않으면 안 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심각한 정황으로 대한민국이 흘러가고 있다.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어요. 지금은 뭐 이민청 설립해가지고 뭐 어쩔 수 없는 여기까지 와버린 겁니다. 이미 정치권들이 이렇게 만들어 버렸어요. 그래서 한국이 이제는 사실 외국의 글로벌리스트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세계 지배를 꿈꾸는 자들은요, 한국이 계속 이렇게 다민족, 다인종, 다문화 국가가 되면 좋습니다. 지배하기가 편하죠. 나중에는 이제 이민청도 그렇고 외국인들한테 장악될 수 있어요. 외국인들한테 장악되면은 이제 세계가 한국을 조종하기가 굉장히 쉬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프랑스에서 외국인들과 프랑스인들 간의 갈등 속에서 대폭동이 일어난 것처럼 앞으로는 그 폭동과 더불어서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처럼 지역 분할 요구가 이루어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저는 사실상 저도 해외 활동을 19년을 해왔는데 걱정이 됩니다. 네, 한국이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리고 이 한국인들과 외국계 한국인들 간의 갈등을 어떻게 해소할 것인가, 앞으로 외국인 범죄 문제, 외국인 마약, 뭐 각종 비자 비리 문제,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참 걱정이 많고, 정치인들과 또 공무원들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네, 그리고 경찰, 검찰을 신뢰할 수 없어요. 욕심과 이기심 속에 빠져있는 이 대한민국의 현실, 참 통탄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